안녕하세요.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밥에 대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예, 복음서에서 먹는 행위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누누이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 제자들에게 너희가 가진 것을 이 배고픈 사람들에게 주어라, 먹을 것을 주어라 말씀하신 내용, 그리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갖다 만나셨을 때 와서 식사를 하자, 이렇게 먹는 것에 대해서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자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밥은 밥. 예, 범죄심리학자 이수정 교수가 이 밥 세 끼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게 문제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한 달 동안 밥 세 끼를 갖다 먹였더니 아이들이 변하더랍니다. 예, 아이들은 아이들뿐만이 아니죠. 어른들도 그렇고 배가 고프면은 사람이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배가 고프면은 본래 사람의 품성을 유지하기도 어렵고, 배가 고프면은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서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이란 것이죠. 배고픔 앞에서 장사는 없다는 것입니다. 유명 영화, 영화 대사 중에 그 영화배우 송강호 씨가 범죄 용의자에게 밥은 먹고 다니냐 라고 물었던 것도 어쩌면 그런 맥락에서 한 이야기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나라 옛날 인사말이 식사하셨어요? 뭐 이게 인사말이었죠. 예, 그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배고프게 다녔으면은 밥은 먹었냐 하는 것이 인사말이었겠습니까? 또 지금은 이제 핵가족이 돼서 손님들을 잘 초대도 안 하고 또 뭐 오는 손님들한테 이렇게 밥 먹자는 얘기도 잘 안 하지만은, 예전에는 음 식사 준비를 하게 되면은 그 집안의 주부가 식사를 갖다가 식사량을 상당히 많이 준비했어요. 누가 오든지 간에 언제든지 이렇게 상을 차려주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 배고픈 시절에 배고픔을 면하기 위한 문화가 그렇게 생겨났던 것이죠. 자, 그래서 밥상 공동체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인데, 이 밥상 공동체는 사람과 사람이 함께 살기 위해서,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사는 사회에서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범죄를 갖다 없애려면 어떻게 되는가? 어떤 사람들은 뭐 처벌 수위를 높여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그 단죄론적 방법을 이야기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배고픈 사람이 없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렇게 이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배고픈 사람들에게 늘 관심을 가지셨던 것은 이런 여러 가지 의미에서 배고픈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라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셨던 것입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선 위를 걷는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 어, 범죄를 저지르면은 마치 그 사람과 나는 전혀 다른 사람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차별화한다는 것이죠. 너와 나는 다른 세상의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사는데 과연 그럴까요? 네. 범죄 심리학자인 이수정 교수의 말을 의하면은 누구라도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지 주변을 생각해서 죄를 갖다 안 지을 뿐이지 누구나 다 범죄자가 될 소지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람의 본능적인 욕구는 의지나 도덕적 관념으로 통제하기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본능적 욕구, 이거는 꼭 화산의 용암 같다라는 생각됩니다. 인간의 의지를 어떻게 막기가 참 힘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프란치스코 성인 같은 경우에도 성적인 욕구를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예, 가시밭에 가서 뒹구셨다고 하죠. 당신의 의지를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온 몸뚱아리를 갖다 가시밭에 뒹굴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 성인들도 당신의 본능적 욕구를 통제하기가 어려웠는데 평범한 우리들이야, 우리들이야 뭐 더 말할 나위도 없겠죠. 네, 우리는 매일매일 선의를 걸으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선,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삶, 죄 짓고 사는 삶, 그 선 위를 걷고 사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사람은 늘 죄를 짓는 사람이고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만큼 자기 착각, 자기 망상에 빠진 생각은 없다는 것이죠. 나도 늘 가능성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유념을 두시고 선의를 조심조심 걸어가면서 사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떤 심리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생 동안 우리는 우리 삶의 흔적으로 남아있는 유아기 심리 상태로 돌아갑니다. 아이가 분열된 세계관을 극복하고 통합하는 단계로 나가지 못한다면 어른이 돼서도 원시적 심리 상태로 퇴행해 파괴적인 결과를 맞게 됩니다. 흑백 논리, 내 편, 네 편, 어, 이런 이분법적인 세계관은 유아기적인 심리 상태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그가 공격하고 파괴하는 사람은 그의 마음속에서 온전한 사람이 아니라 사악하고 일차원적인 존재로 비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사회에서 뭐, 아, 저 사람은 뭐 좌파, 저 사람은 우파, 이렇게 그 브랜딩이라고 그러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낙인 찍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게 낙인을 찍고 나면은 그 사람의 전체성은 안 보인다는 것이죠. 그냥 일차원적인 존재, 아, 저 사람은 그냥 저런 사람이야 라고 판단하는 그런 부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는 것인데, 그게 바로 유아기적인 심리에서 나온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보기에 연민이나 상실감을 느끼지 않으며 다른 사람을 공격하면서도 떳떳하고 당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는 행위가 파괴적일 수 있다는 생각을 아예 떠올릴 수 없을 정도로 지독하게 무능, 무능력하게 됩니다. 대신 파괴적인 충동을 자신이 죄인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에게 투사해서 자기 존재감을 유지합니다. 즉, 자신의 오류 가능성, 심리적 취약성, 책임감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을 보고서 명명백백히 저 사람은 틀림없이 범죄자, 저 사람은 틀림없이 뭐야, 저 사람은 틀림없이 안 좋은 사람이야 라고 단정하는데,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단정적으로 이렇게 말을 할 때 사실 가장 병적인 문제를 많이 갖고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죠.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고. 네. 근데 우리는 쉽게 남을 판단하고 싶은 본능적, 본능적 충동에 휩쓸립니다. 그때가 가장 내가 갖고 있는 심리적 상태가 유아적이고 퇴행적이고 가장 병적인 상태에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네, 홍성남 신부였습니다.